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리뷰 세모리입니다. 자, 오늘 저희가 리뷰를 할 항목은 조금은 생소하실 수도 있고요. 카베진이라는 친구입니다. 요게 카베진 코아알파라는 제품이고, 요게 그 일본에 여행 가시면은 드럭스토어 가시면은 거의 대부분 사오시는 그런 물건인데요. 요게 이제 어떤 효과를 내는지, 그리고 성분은 어떤지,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이 복용을 하면 좋은지 제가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우선 성분부터 좀 말씀드릴 텐데요. 주요 성분이 이제 methyl methionine sulfonium chloride, 여기 요 성분이죠. 엠엠에스씨라고 줄여서 말하는데요. 그리고 탄산 마그네슘, 침강 탄산 칼슘, 로트 엑기스제 삼배산, 응약 엑기스, 자소엽 엑기스 이렇게 들어가고요. 기타 이제 뭐 다른 여러 가지 성분들이 들어가는데 요거 하나하나씩 간단하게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 성분 중에서 엠엠에스씨, 요게 양배추에 들어가는 거고, 그래서 이게 무슨 카베진 하면 다 양배추약, 양배추약 우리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요건 이제 위 점막을 보호해주고 이 위 점막을 복구를 하는 효과가 있는 그런 성분입니다. 양배추에도 들어있고 혹은 이제 보리 맥아에도 들어있는 성분입니다. 요거 복용하시면 뭔가 속쓰림이나 혹은 위산 좀 많이 오면 신물 올라오시거나 이런 느낌들 내지는 위염이 있으신 경우에는 치료하실 수 있는 그런 약입니다. 다른 성분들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. 탄산칼슘이라든지 마그네슘 이런 게 들어가요. 좀 제산제처럼 위산을 좀 중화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요. 탄산칼슘이 그 우리 흔히 말하는 분필이라고 하나요? 분필 종류들 거기 들어가는 건데요. 복용하시고 하면은 여기 속이 제산제 역할을 좀 하기 때문에 속에서 막 신물 올라오시거나 위궤양이 있으시거나 그런 경우에는 조금 눌러줄 수 있는데, 반대로 요거를 계속해서 습관적으로 쭉 복용하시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위 소화 자체가 잘 안 되실 수가 있겠죠. 그 로트라고 스코폴리아랑 비슷한 게 있거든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위산을 좀 억제를 분비를 하는 그런 성분이고요. 소요라고 해서 자소엽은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. 그 자소엽이라고 해서 차조기죠. 차조기. 그런 좀 향신료, 특이한 냄새가 나는 깻잎처럼 비슷한 게 있는데, 그것도 이제 소화 기능을 좀 올려주면서 식동, 식중독이라든지 이런 것들 치료할 수 있는 그런 한약재입니다. 자, 그래서 종합해보면 이거 어디 쓰는 약이냐 그러시면 그냥 단순 소화 불량보다는 조금 더 뭔가 속이 쓰리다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시다거나 아니면은 위궤양 때문에 이제 좀 속이 안 좋고 더부룩하고 불편하신 경우에 제일 효과적인 약이고요. 어, 물론 이제 여기에도 리파제라든지 비오디아스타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소화가 좀 안 되거나 이런 소화 효소들도 조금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뭐 매일 계속 드셔도 돼요, 매일 먹어도 돼요, 뭐 계속 영양제처럼 먹어도 돼요. 근데 그런 약은 아니고요. 왜냐하면은 첫 번째로 소화 효소가 들어있거든요. 아까 말씀드린 거 뭐 디아스타제라든지 리파제라든지 이런 게 소화 효소인데, 일시적으로 소화가 안 되는데 소화효소를 복용하면 도와줄 수 있는데, 습관적으로 계속 복용을 하게 되면은 우리 몸 자체의 소화효소 분비 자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약을 안 먹으면 계속 소화가 잘 안 되고 약을 먹어야 소화가 되는, 습관적으로 계속 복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. 네, 두 번째로 제산 효과가 있거든요. 위산 나오는 거를 좀 억제하고 내지는 위산을 중화시키는 그런 효과를 가지게 되는데, 마찬가지로 이게 계속 습관적으로 복용을 하시게 되면은 어, 이거 안 먹으면 소화가 더 잘 안 되거나 더 쓰리거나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며칠 정도 좀 속이 안 좋다 그러시면은 복용을 하시는 게 맞고, 뭔가 이제 몇 주간 계속 내가 이거를 먹어야 소화가 되고 뭐 속이 안 좋다 그러시는 경우에는 근처의 의료기관을 찾아가셔서 치료를 꼭 받으셔야 됩니다. 카베진 가장 궁금하신 게 사실 가격이죠. 가격. 취급을 하는 데에 따라서 대략적으로 제가 알기로 요게 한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 정도, 그 다음에 한국에서 카베진 S 이렇게 나와 있는 게 뭐 수입하고 해서 그게 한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. 물론 요거는 취급하는 데에 따라서 이제 금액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참고 정도 해주시고요. 카베진 알파가 일본에서 파는 제품이고요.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게 카베진 S 이렇게 나오는데 성분이 조금 차이가 있거든요. 뭐 예를 들면은 여기는 자소엽이 아까 들어가는데 우리나라 거에는 창출이 들어간다던가 혹은 뭐 이제 다른 여러 가지 함량들 차이가 조금 있는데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뭐 큰 차이는 없으시니까 그냥 둘 중에 구할 수 있는 걸로 취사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제가 요거 한번 뜯어서 직접 먹어보겠습니다. 요거 복용량은 이제 일 일에 성인들 같은 경우에 십오 세 이상은 하루에 두, 한 번에 두 개씩 이렇게 삼 회를 먹으라고 돼 있거든요. 요렇게 생겼고요. 유리병이니까 깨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, 네, 자, 요렇게 알약 형태 타정제라고 하죠. 이런 거를 먹어보겠습니다. 쓴맛이랑 양배추 설익은 맛이랑 약간의 그 맨솔 같은 화한 느낌도 있고 짠맛도 조금 있고, 지구상에 존재해서는 안 될 맛이 나거든요. 이거 절대 씹어 드시지 마시고 이거 그냥 물로 꿀꺽 삼키세요. 이거 안에 이거 이 세상의 맛이 아닌 것 같아요. 뭔가 우리는 양배추고 하니까 누구나 다 먹어도 되겠지, 뭐 씨 많이 먹어도 상관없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, 요거 좀 주의해서 드셔야 할 분들이 있으셔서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일단은 첫 번째로 몸의 칼슘 농도가 조금 높으신 분들, 고칼슘 혈증 있으신 거나 신부전 있으신 분들, 부갑상선 기능 저하 있으신 분들, 요거 가급적이면 조금 피하시거나 복용을 하시더라도 짧게 하시는 게 좋고요. 그 이유는 여기 들어가는 성분들 중에서 제산효과로 탄산칼슘이 들어가게 되는데, 신부전이 있으시거나 하신 경우, 혹은 이제 뭐 칼슘이 높거나 부갑상선 기능이 저하가 되거나 한 경우에 이거랑 같이 우유를 드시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, 그렇게 되면은 우유 알칼리 증후군이 오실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요거 드시더라도 우유랑 같이 드시는 건 꼭 피하시고 그냥 물이랑 삼키시고, 신부전, 고칼슘 혈증, 그 다음에 부갑상선 기능 저하 이런 경우에는 의료인과 상담 후에 증상에 따라서 복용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네, 저희가 오늘은 카베진, 요 양배추 위장약이라고 잘 알려진 카베진 알파 리뷰를 해봤고요. 꼭 드실 때 그냥 삼키세요. 저처럼 씹어 먹으면은 지금 입에 저도 쓴맛에 막 짠맛에 양배추 들익은 맛에 지금 막 입에 난리가 났거든요. 절대 씹어 드시지 마시고 꼭 삼켜 드십시오. 이상 저희는 세상의 모든 리뷰 세모리였습니다.